평소에 사고 싶은 물건도 있었는데 여기서 저렴하게 살 수 있어서 좋았어요.
홍보가 잘 된 것 같아요. 그 아파트 단지에 걸려 있는 거를 얘가 발견하고 저희가 왔거든요. 국화도 예쁘고 조금 더 내년엔 더 활성화돼서 많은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제 학교에 헌혈버스가 온다고 해가지고 그때 처음 해보고 봉사 시간도 주고 한다고 해서 헌혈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고 레드커넥트라는 앱을 깔고 거기서 이제 헌혈버스에 대해서 알아가지고 찾아다니면서 하고 있어요.
시민들을 대표하는 단체의 일원이신 분들이 모이셔서 정말 순수하고 자발적으로 우리 지역의 헌혈 현황이 어떤지, 그다음에 헌혈할 수 있는 장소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부분이 대단히 놀랍고요. 저희가 곧 세종에 헌혈의 집을 신설하게 될 텐데 그 신설하게 된 동기도 사실 이런 시민들의 참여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게 이번 회의에서 느낀 부분이라 앞으로도 계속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립니다.